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샀는데 은 칠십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하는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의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내가 매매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책략에 그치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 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이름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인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국토회복의 예언입니다. 삼십이 장은 이스라엘의 국토회복에 대한 예언이고, 그리고 다음 장 삼십삼 장은 민족회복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것은 둘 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예언입니다. 그때에 예레미야가 왕궁 시대뜰 옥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자, 예레미야의 옥중 예언이지요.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이때가 유다왕 시드기야의 제십 년, 곧 느부갓네살의 제십팔 년이라고 하였으니까 이는 서기전 오백팔십칠 년에 해당이 됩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유다 왕궁 궁중에 있는 시위대들에 갇혀 있었던 때였습니다. 아, 예레미야가 옥에 갇히게 된 이유는 바벨론의 침략으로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갈 것과 유다는 패망을 당한다는 예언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아, 이것은 그 민족을 미워한 개인적 저주가 아니라 그도 말하기를 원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직언한 것뿐이었던 것입니다. 토지를 사라고 하시지요. 육 절로 십오 절입니다. 아, 율법에 토지를 팔고 물을 수 없는 경우에는 그 근친자가 대속하는 규례가 있습니다. 하나멜은 빈곤하여 아비의 토지를 처분할 필요를 알고 예레미야에게 속함을 원할 때에 저는 은 십칠 세겔로서 매수할 사람을 들어서 여호와께서 조국을 재건시켜 주실 약속을 암시하게 됩니다. 자, 이 계시는 포위를 당함으로 낭망 중에 있는 그들에게 공포 중에 위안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기도와 응답에 대한 얘기가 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에 소개가 됩니다. 과거의 은혜와 현재의 고난의 얘기가 나오지요. 예레미야의 애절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시요 무소불능의 신이신 것과 인간의 행위를 따라서 보응하신다고 합니다. 기도의 내용을 보면요, 은혜를 천만대에 갚으심, 그 행위대로 보응하심, 애굽에서 큰 능을 행하심, 선민을 구원하심, 그리고 선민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심, 불순종은 재앙으로 임함, 주의 말씀대로 될 것임, 그리고 기도의 결론이 이십오 절에 소개가 됩니다. 유다국이 반드시 적에게 멸망되고 백성들은 살육을 당하고 포로가 되며 토지는 황폐하게 될 터인데 토지를 산들 무슨 유익이 있느냐고 해명하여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자, 백성들의 죄와 벌에 대한 얘기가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에 소개가 됩니다. 기도의 응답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이미 적에게 인도된 사실을 말하지요.
적에게 인도하지 않으면 안 될 고충이 있으니 그 실인즉 조상적부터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과 악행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산 까닭인 것을 말합니다. 그들은 배신죄 외에 우상숭배죄를 더하여 우상을 신당에 안치함으로 성전을 모독하는 일과 몰렉 우상에게 자녀를 불살라 제물로 드리는 일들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중, 삼중적 죄가 되는 것입니다. 긍휼로 인하여 회복하실 것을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인하여 포로되었던 백성들에게 노와 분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냈던 그 지방에서 그들을 몰아내어 회복하실 약속입니다. 이것은 심판 후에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이신 겁니다. 즉 그들을 심판하기 이전으로 회복하는 동시에 회복, 축복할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은 비록 범죄하여 징계를 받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이 심판의 신이신 동시에 축복의 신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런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으로만 넘치는 복된 믿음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두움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